안녕하세요. 장용훈 선생님입니다. 아쌤 내신FINAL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18번 문제를 볼 거예요. 18번 문제. 18번 문제 한번 읽어보면 2차 함수 fx가 그래프와 얘가 x축과 만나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2-x 또는 f2 플러스 x를 만족한대. 다시 18번을 볼 건데 f에다가 2-x를 집어넣은 거랑 f에다가 2 플러스 x를 집어넣은 거의 y값이 지금 같은 거잖아요, 지금. 그쵸? 이거 어떤 뜻이야, 얘들아? 봐봐, 다시 봐봐. 지금 내가 수직선을 이렇게 그릴 건데 여기 기준은 일단 1에 x는 2에 대해서 x에서 x만큼 이만큼 떨어진 거, x만큼 떨어진 게 만약에 요거면 이만큼 x만큼 올라간 것도 똑같은 y를 갖는다는 소리예요. 그냥 다시 요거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x에서 만약에 3만큼 떨어졌어. 3만큼 떨어진 거에 y가 이만큼이면 반대로 3만큼 떨어진 것도 y가 똑같은 이렇게 돼야 된다는 소리. 즉 얘는 x는 2에 대하여 대칭이라는 소리예요. 지금 대칭. 다시 이거 해석하는 방법. 2를 기준으로 왼쪽으로 x만큼 오른쪽으로 x만큼 떨어진 거에 함수값이 같은 거니까 이 친구는 x는 2에 대해서 대칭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우리 이거의 길이를 알파라고 놓고 이거의 길이를 알파라고 놓으면은 이거의 좌표는 어떻게 되겠어? 2 플러스 알파가 될 거고요. 이거는 2를 기준으로 뒤로 간 거니까 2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다. 그치? 그러면 우리 두 근의 합, 한 근이 2 마이너스 알파고요. 다른 한 근은 2 플러스 알파니까 두 근의 합이 4라는 걸 알 수 있네. 그쵸? 합이 4라는 걸 알고 곱을 구하라네. 곱을. 곱. 그러면 하나가 4, 하나가 알파, 하나가 알파라고 놓으면 다른 하나는 뭐겠어? 4 마이너스 알파겠다. 그치? 둘이 곱한 거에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네요. 그쵸? 알파랑 4 빼기 알파랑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알파 제곱 플러스 4 알파가 됐고, 우리 이거 2차 함수지, 그치? 최대값 어떻게 구했어? 마이너스로 묶어서 알파 제곱 마이너스 4알파 플러스 마이너스 4의 반의 제곱 빼기 4 그대로 해주면 똑같은 상황인 거고, 얘는 알파 마이너스 2의 제곱이 됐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만나면 4. 즉 이거 해석합시다. 예, 최고차항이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고 x가 2일 때 알파가 즉 2일 때 최대값 4를 갖습니다. 즉 최대값은 뭐가 된다? 4가 되겠습니다. 됐죠?